Top 쪽을 중심으로 운영하자니 뭐 갱플랭크가 그렇게 갱홍에 좋은 챔피언은 아니거든요. 그래서 라인 밀어주러 왔는데요.
뒤쪽!
시야가 없었는데요.
아, 이 안쪽으로 포커싱! 점멸
아 이거는
자, 확실하게 끌어줄
없어요!
아 엠브이피의
수 있죠. 저박까지.
이안 끊어줍니다.
아 이거 너무나 큰 실책이었습니다. Bottom 쪽에 이 시야가 없는 상황 그리고 탐켄치까지 있는 상황에서 라인을 밀고 가려는 거는 너무나 욕심이었어요.
아, 점멸도 빠진 상황이었었는데
네.
네.
아, 그 부분을 좀 제대로 파고들었던 배틀코믹스 바로 돌려줬습니다.
세주아니의 궁극기가 없으니까 스카너와 함께 있으면 그래도 밀 수 있다라는 생각이었던 것 같은데 그 생각을 완전히 깨버렸어요, 배틀코믹스.
아, 그러면서 드래곤까지. 자, 배틀코믹스 영향력이 점점점 넓어지고 있습니다. 아, 이거 경기 잘 풀어내고 있었던 초반이었는데 이거로 분위기 반전이 되고 있는데요.
네, 충분히 되고 있죠. 라이즈가 스펠이 없는 상태에서 라인 주도권마저 완전히 넘어가서 이후에 아트록스 세주아니가 상대 정글까지 휘젓고 다닐 수 있을 정도로 주도권을 잡았어요.
아, 이번에도 온플릭. 자, 도바 더불어서 이 대 이 상황이었는데요.
라인을 밀어주러 온 건데 몸이 너무 깊어지다 보니까 그리고 세주아니 궁극기가 없더라도 아트록스의 airborne은 충분히 유효한 그런 상황이었고 오히려 상대 bottom 탐켄치와 자야가 먼저 오면서 만약에 좀 비벼지는 이런 싸움 구간이 나왔어도 배틀코믹스가 승리를 가져갔겠죠.